애낀다 김희재.
네.
자, 우리 우리 미인 한 눈썹 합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네, 청주에서 왔습니다.
예. 어디서요?
청주에서요.
청주.
네.
청주. 야, 대전하고 비슷하잖아.
네네네, 맞습니다.
희랑이. 야, 무슨 눈썹은 언제부터 그래 진했습니까?
눈썹 오늘 좀 진하긴 했습니다.
하하, 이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희재 별. 야, 왜 김희재 좋아합니까?
어, 처음에는요, 그냥, 그냥 좋았고요.
예. 음.
지금은 실력이 너무 좋아요.
아.
정말 일취월장합니다.
음. 그냥이란 단어가 너무나 말할 필요 없이 온몸이 다 좋아한다 이 뜻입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음. 자, 노래도 잘하고 또 뭐 마음씨도 착하고.
네. 실력이 하루하루 다 늘어가지 않나요? 그냥 보셔도.
그렇지요.
네, 맞습니다.
예. 그 가족들은 뭐라 생각합니까? 이렇게 나와가지고 있으면.
어, 저희 신랑 놀래요.
예. 예?
저희 신랑 놀래고 있어요.
어, <laughs> 놀래고 있어.
네, 이렇게 하는 거 처음이라 놀래고 있어요.
어, 어, <laughs> 어.
하지만 저희 아들도 응원합니다. 엄마의 이런 모습 너무 행복해 보인다고 응원, 응원하고 있어요.
아이고, 그렇다.
네네.
인물이 출중하시네요. 자, 김희재. 자, 아주 희랑이 아주 멋있습니다. 자, 희랑이 응원함 합시다.
우리 희재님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능력 있는 사람이니까 정말 정말 예뻐해 주시고요. 많이 많이 힘 얻으세요. 사랑합니다. 김희재님.
감사합니다.